원피스 천백오 화의 제목은 어리석음의 극치로 챕터는 버스터콜이 발동된 에그헤드에서 시작됩니다. 버스터콜이 발동되자 해군은 전함 포격을 준비하고 섬 안에 있던 해군들은 에그헤드를 빠져나옵니다. 이에 돌중장은 새턴성과 키자루에게 얼른 전함으로 빠져나오라고 하는데 새턴은 자신과 키자루는 섬에 남겠다 말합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굳은 얼굴로 서둘러 라고 말하는데 이를 들은 베가펑크는 나만 죽이면 되는 거 아니냐며 이 에그헤드엔 온갖 학문의 최신 연구 성과가 있고 여길 부수면 과학의 진보는 백 년 늦춰지기에 버스터콜을 중지해달라 부탁하며 키자루를 부릅니다. 베가펑크의 말에 새턴은 아직도 뭔가 숨긴 거냐며 아마 그것도 세계정부에게 방해되는 물건으로 진보 따윈 필요 없다고 말하죠. 이에 베가펑크는 인류를 위한 것이라고 말하지만 새턴은 어제 섬에서 탈출한 배 또한 이미 추격 명령을 내려놨었다며 그 안에 공백의 백 년에 대해 뭔가를 안 자가 있을지도 모르기에 누구 하나 살아남지 못하도록 군함을 보냈다 말합니다. 새턴의 말에 베가펑크는 분노하며 어디서 그런 비열한 짓을 이라 말하고 그들은 아무것도 몰라 아무런 죄가 없다 소리칩니다. 이에 새턴은 니놈이 끌어들인 것이라며 오하라와 마찬가지로 법을 어기고 탐구의 욕에 이기지 못해 과거를 들춰냈다 말하죠. 한편 상디는 보니와 쿠마를 진공 로켓에 태우고 자신은 베가펑크를 구하러 가는데 이때 나미는 아래쪽이 소란스러워 상디와 통신했고 그제야 버스터콜이 발동됐다는 사실을 압니다. 버스터콜 소식에 초파와 우솝은 겁을 먹고 나미는 루피는 거기 있냐며 조로는 아직 루치에게 애를 먹고 있어서 그걸 막으러 징베가 가고 있다 전합니다. 이어 릴리스와 브룩이 써니호를 옮기고 있다며 다만 뒷문으로 베가포스 원을 사용해 해안까지 나른다는 탈출 작전은 키자루에게 파괴당해 더는 쓸 수 없다 전합니다. 장면은 써니호를 옮기는 릴리스 브룩 사이드로 바뀌고 브룩은 열매 능력으로 섬구름을 얼려 써니호를 빠르게 이동시킬 수 있었지만 멈추는 법을 생각하지 않아 계속 전진하고 버스터콜이 발동된 해군은 사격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파시피스타들 또한 에그헤드를 파괴하는데 이를 보고 있던 베가펑크는 좌절하고 보니와 쿠마, 프랑키, 아틀라스는 진공 로켓을 통해 빠르게 연구층으로 올라가지만 그 순간 키자루가 천총운 검으로 로켓을 두 동강 내고 키자루의 공격에 이들은 떨어지는데 이에 새턴은 파시피스타에게 보니와 쿠마를 쏴 죽이라 명령하며 목숨을 버리고 살린 딸이 자신의 클론에게 살해당하는 어리석음, 벌레에게 잘 어울리는 어리석음의 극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를 보고 있던 베가펑크는 보니 네가 해적이 되었을 때 내 뇌리를 스친 최악의 시나리오는 해군의 명령으로 아비의 모습을 한 파시피스타가 딸이라는 걸 알아차리지 못하고 너를 꿰뚫을 때라며 사색이 되죠. 그리고 원피스 천백오 화는 음식 자판기 옆에서 더 이상 먹지 못한다고 말하는 루피의 모습과 연구원들의 탈출선을 쫓던 해군 군함이 파괴된 장면, 키자루 씨한테 그 녀석들이 에그헤드로 향했다고 전하라는 해군의 대사와 함께 끝이 납니다. 원피스 천백오 화 관전 포인트 첫 번째, 에그헤드로 향한 제삼의 세력. 이번 화에서 드디어 제삼의 세력이 등장했습니다. 과거 에그헤드에 검은수염 해적단의 배가 등장했고 혁명군이 쿠마의 위치를 찾고 있었기에 해군 군함을 공격한 제삼의 세력은 검은수염 해적단 또는 혁명군으로 좁혀졌는데요. 하지만 이번 화 마지막에서 공격받은 해군 군함이 어제 출발한 연구원 탈출선을 쫓는 군함이었기에 지금 에그헤드로 향하고 있는 세력은 혁명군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현재 에그헤드는 버스터콜이 발동되어 과거 오하라 사건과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고 그곳에 갔었던 인물들이 베가펑크와 혁명군 수장 몽키디 드래곤으로, 드래곤은 법률이라는 이름을 얻은 불합리를 발견했을 뿐인 힘없는 학자들이 폭력에 짓밟혔던 사건 오하라 사건을 본 후 싸울 수 있는 군대를 만들겠다 다짐했기에 현재 세계정부와 대적할 수 있는 세력 혁명군이 오하라 사건과 비슷하게 흘러가는 에그헤드에 등장할 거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번 에그헤드는 과거 오하라에서 아무것도 알지 못했던 민간인들이 단지 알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는 이유로 무고하게 희생된 것과는 다르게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에그헤드의 연구원들은 이들을 지키기 위해 만들어진 혁명군에게 구해지는 연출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그헤드로 향하고 있는 세력이 혁명군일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에그헤드에서 모습을 보인 검은 수염 해적단이 언제 등장할지 독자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검은 수염 해적단 또한 에그헤드에 등장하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는데요. 만약 검은 수염 해적단이 등장한다면 이들의 목표는 공백의 백년과 포네그리프를 읽을 수 있는 베가펑크와 여인섬에서 엄청난 위력을 보여줬던 최강 인류 세라핌을 목표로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티치는 과거 세계정부 해군과 최강 해적 흰수염의 흰수염 해적단이 충돌하여 정신없는 정상결전에서 자신의 목적을 이룬 것과 비슷하게 세계정부 해군과 최악의 범죄자 몽키디 드래곤의 혁명군이 충돌하여 정신없는 에그헤드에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티치는 에그헤드에서 베가펑크와 같이 사라진 역사 공백의 백년을 알고 포네그리프를 해독할 수 있으며 마더프레임에 대한 존재를 알고 있는 배신자 세틀라이트 요크와 함께 빠져나와 대비보 원피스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원피스 천백오 화 관전 포인트 두 번째, 해군 대장 키자루의 결심. 이번 에그헤드 에피소드는 쿠마의 과거로 인해 많은 독자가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쿠마의 과거와 함께 에그헤드가 진행되면서 단지 매력적인 캐릭터로만 보였던 키자루란 인물에 대해 깊이 알 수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키자루에 대해 혁명군이다, 배신할 거다 등 많은 추측이 있었지만 현재까지 보여준 키자루의 표정과 대사들, 키자루의 감정선들이 입체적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에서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도 키자루가 배신할지 하지 않을지는 확답할 수 없는데요. 그렇게 오다는 애매하게 가는 정의관을 한 키자루란 캐릭터를 완벽하게 연출하고 있는데, 저번화에서 루피의 공격을 맞아 쓰러져 있던 키자루가 철룡이 새턴이 폭행당하자마자 바로 일어나 이거 끝났구만 이라고 말한 뒤 밀짚모자 해적단을 공격했고, 오랜 정을 쌓았던 친구들을 죽여야 하는 자신의 이러한 처지에 한심하다고 눈물을 흘리지만 제발 키자루라고 외치는 베가펑크를 외면하며 연구층으로 올라가던 보니와 쿠마를 공격해 죽을 위험에 처하게 하기에 키자루는 과거 정말 행복하게 지낸 이들을 죽일 결심을 한 것으로도 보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파시피스타에게 공격당해 죽을 위험에 처한 쿠마와 보니는 과거 보니와 쿠마가 말했던 것처럼 해방의 전사 니카, 루피가 구해줄 거로 보이는데, 과거 친구들에게 들었던 사람들을 구원해주는 해방의 전사 니카, 루피를 보고 마음이 약해졌었던 키자루이기에 이번에도 니카가 등장해 쿠마와 보니를 구해주고 자신과 새턴을 상대하는 니카를 보면 사축으로서 최선을 다해 상대는 하겠지만 키자루의 마음 한편으로는 자신을 이겨주길 바라는 마음과 쿠마 보니가 무사해 정말 다행스럽고 기뻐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